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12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천히 주의 말씀 봉독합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자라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습관은 이러하니 곧 아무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쇠살 갈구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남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서 갈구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취하되 실로에서 무릇 그곳에 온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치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취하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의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아멘. 이 말씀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되고 귀한 이날을 허락하시고 이 시간 주의 말씀을 증언하게 하시니 만만 감사를 올립니다. 주의 말씀으로 새 힘과 새 능력을 얻게 하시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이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밝히 그 길을 열어 주옵소서. 특히 사악한 어둠의 세력과 방해하며 폭주하는 악한 영들이 일체 틈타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주의 뜻과 섭리와 영광만이 나타나는 복의 장중되게 하옵소서. 시종을 주께 의탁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하셨는지요? 오늘 한 주간도 주 안에서 범사가 강건하시며 만사가 형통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일취월장 승승장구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종교인의 신앙심을 저울질 당하는 시대가 도래되었습니다. 각종 시대의 범죄에는 항상 종교인이 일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존경의 대상이 아닌 항상 감시자의 눈길로 주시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종교인 탈과 가면을 쓴 종교인으로 인해 아수라장의 세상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너무 편향적 시각이라고 항변할 수 있으나 객관적으로 봐서도 너무 많은 탈선의 종교인들로 인해 신자들의 고심은 점차 깊어지고 있다는 것도 엄연한 사실입니다. 또한 개성과 취미의 다양성을 표방하는 개성주의자들의 희한한 발상들이 세상을 요란하게 소란스럽게 만들기도 합니다. 밀림의 시대를 연상하는 각종 동물의 표호 소리가 아비규환으로 사방에서 진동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온통 각자의 개성과 취미를 가장한 별의 별 기상천외한 괴상한 것들이 판을 치고 요동을 칩니다. 그리고 그렇게 흔들리는 어제와 오늘이 또 다른 변덕으로 인해 변덕스러운 주장들이 무제한적으로 펼쳐지는 시대가 도래되었습니다. 이를 하나로 종잡기는 힘이 들지 모릅니다. 그러나 아무리 흔들리는 세상이라고 해도 분명한 것은 종교만큼은 굳세게 자기 자리를 잡고 흔들림 없이 그 자리에서 지켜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종교인이 더더욱 세상을 어지럽히는데 일익을 담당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문득 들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종교의 근본이 유린당하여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의심의 시선은 신자유주의자, 신개성주의자들이 자기 입맛에 맞는 형태로 예배의 분위기를 전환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도는 아주 위험한 발상이고 하나님의 진노의 표적이 될 수 있는 요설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자꾸 사람 편에서 하나님을 해석하려는 개인주의자가 점차 뿌리를 내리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 편에 서서 하나님에 대해 해석하려고 한다면 인본주의가 오늘 본문의 사태를 이야기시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먼저다 라고 하면서 행하는 인본주의적 행동은 하나님 편에서는 단호하게 응징하려 하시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창조의 뜻과 정면으로 상충하기 때문입니다. 유한한 생명체의 기획은 편협하고 단견이기 때문입니다. 성장의 과정을 아무런 치름이나 예비 지식 없이 넘어간다면 겉으로 보기에는 쉬워 보이고 좋아 보이지만 이는 지극히 위험한 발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픔의 성장통과 부딪히는 난맥상들을 아무런 경험 없이 해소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이해의 강과 지혜의 파고를 넘어 명철의 시야에서 볼 때 너무나도 위험스러운 선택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성장의 아픔과 성장의 고통 그리고 성장의 경험을 거친 후 비로소 인격체의 모습과 품격을 갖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차근차근 이해하고 깨달으며 가슴판에 새기고 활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을 거치고서도 할 수 있다고 막말하는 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특히 망각하지 말아야 하는 자들의 막말하는 자들의 행위는 더더욱 많은 이들의 가슴 아프게 합니다. 또한 이런 일들을 하나님 편에서는 어떤 시각으로 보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 무엇인지 한번 재조명해봅니다. 첫째로 12절에 보면 양심 불량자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양심의 근본 정점은 십계명입니다. 그리고 십계명을 외면하거나 어긴 자를 양심 불량자라고 말합니다. 십계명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십계명과는 반대로 불의를 택하여 열심인 자에 대해 말하기도 합니다. 이는 소위 말해서 이중인격자라고 세상에서는 불리집니다. 자기가 만든 이중잣대로 제멋대로 판단하고 재단하는 사람입니다. 자기에게는 한없이 포용하고 인자하며 용서합니다. 그러나 타인에게는 결코 한치도 용서함이 없이 매정합니다. 그리고 십계명을 어겼으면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자기가 어겼을 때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었다고 자신을 너그럽게 용서하고 이해해 줍니다. 이중잣대로 이중행동하는 자입니다. 사무엘상 2장 22절 이하에 보면 자기는 회막에서 수종드는 직분자와 동침을 해도 이유가 있습니다. 타인에게는 이러한 일이 있다면 신명기 5장 18절과 신명기 5장 21절의 구절을 말하며 응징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내 이웃을 탐하지 말라라고 하는 십계명을 어기고서도 자기가 했을 때는 너그럽게 용서합니다. 타인이 했으면 응징해야 한다고 합니다. 죄인이라고 소리 높여 외치며 당장 처벌해야 한다고 떠듭니다. 자기는 어쩔 수 없어 그렇게 되었다고 이해하고 너그럽게 용서하는 부류입니다. 물론 사람 편에서 보면 이유가 있을 수 있고 연유가 있다고 하지만 결코 신앙인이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특히 종교인이 해서는 더더욱 안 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더욱더 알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결코 이를 묵과하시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그는 참혹한 비극의 주인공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는 장작불에 고통스럽게 타서 죽는 결과로 참혹한 비극의 경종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자에 대한 하나님의 추상 같은 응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햇볕 같은 눈동자와 불꽃 같은 눈동자로 십계명을 어기는 직분자에게 분명한 심판을 언급하셨고 행하시며 오늘 보여주셨습니다. 그러시는 하나님의 뜻 깨닫기를 바랍니다. 양심 불량자에게 행하는 하나님의 진노를 오늘 꼭 기억해야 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13절에 보면 사리사욕에 사로잡힌 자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사리사욕에 잡히면 남을 의식 안 합니다. 막무가내로 고집을 피웁니다. 앞뒤 좌우를 가리지 않습니다. 무시하고 착복하려는 꼼수를 당당하게 사용합니다. 회개망측한 요설로 자기 정당화를 시도하고 사욕을 채웁니다. 하나님 것도 자기 것, 자기 것도 자기 것으로 공과 사를 분간하지 못하는 착복의 귀재입니다. 공공연한 뇌물을 조장하며 성전의 명예와 직분자와 신자의 명예를 추락시키고 희생시키는 자를 말합니다. 마치 자신이 하나님이나 된 듯한 몰지각한 행동을 하며 인면수심의 간악을 스스럼없이 저지르는 자를 말합니다. 막무가내로 타인에게 눈총을 짓게 합니다. 아나무인의 행동은 신자들의 명예를 깎아내리고 교회의 권위와 직분자들의 품위를 추락시켜버립니다. 그러나 그러한 아나무인의 행동과 행위는 결국 하나님께서 응징의 대표자가 되게 해버렸습니다. 그 결과는 참혹한 비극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적에게 잡혀 사지가 육지처참되어 죽는 참혹한 비극의 경종이 되어버렸습니다. 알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높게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고 진토에서 끌어내시기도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1인지하 만인지상의 하만 장군이 물불을 가리지 않는 사리사욕은 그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일가 친척 등 구족이 멸하게 되는 대수난을 겪게 됩니다. 사무엘상 2장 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사리사욕에 물든 자에 대한 분명한 경고와 응징을 내리시는 하나님의 뜻 잊지 말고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15절에 보면 성물의 탐심과 탐욕에 사로잡힌 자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거룩의 품격은 직분자나 신자가 지켜야 할 최고의 존엄이며 신앙의 품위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신앙의 품격인 거룩성을 헌신짝처럼 집어던진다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탐심과 탐욕으로 인해 실족하게 되는 일들이 허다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인 앞에서는 만시지탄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신앙을 유린하고 믿음의 생채기가 나게 하고 말씀을 천대하는 것입니다. 자기 딴에는 주저주저대지만 정확한 원인과 사유를 덮어두려고 합니다. 그리고는 이유된다고 하는데 거짓과 허언의 진술이 천입가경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자기 것으로 유린하는 데 급급합니다. 이는 탐욕과 탐심의 전무후무한 파장이며 극치입니다. 탐심은 남의 시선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남이야 상처받든 말든 의식하지 않습니다. 탐욕은 절대적 자만을 유리하게 강조합니다. 남이야 죽든 말든 상관 안 합니다. 열왕기하 5장 20절 이하에 보면 당시에도 탐심에 사로잡혀 남의 시선을 의지하지 않고 착복한 엘리사의 수제자 게하시가 있습니다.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는 응징과 징벌로 인해 나아만 장군에 붙어있던 문둥병이 그에게 옮겨붙어 온몸에 문둥병이 발병했습니다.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안타까운 것은 그의 탐심과 탐욕으로 인해 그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자손까지 문둥병으로 게하시를 저주하게 하는 참혹한 가족 불행으로 응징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물에 대한 탐심은 엄청난 비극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서 주목하시고 주시하시고 주지하시며 하나님 것과 사람의 것을 엄격하게 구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더욱이 이 같은 사실을 알면서도 말리지 못하고 권면하지 못하고 동참했던 제사장 비느하스의 아내는 더더욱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물론 이거니와 자신이 산통으로 고통스럽게 죽는 참혹한 비극의 주인공이자 경종이 되어버렸습니다. 그토록 아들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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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했던 그녀는 아들을 바라보면서 죽었다 하는 사실. 하나님의 진노의 해충과 응징의 채찍을 항상 신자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후한무치와 소탐대실로 비참함의 경종이 되지는 마시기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탐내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을 탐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참혹한 비극의 주인공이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것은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 깨닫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17절 보면 예배를 멸시하는 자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자신의 신앙의 고백이자 표현입니다. 그리고 예배는 성삼위일체께서 함께하는 거룩한 곳입니다. 장엄과 존엄 그리고 신비가 함께하는 곳이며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만약 이를 어긴다면 커다란 죄악에서 진노와 징계의 대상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간 창조의 근본 뜻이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서 43장 21절에 보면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들을 향해 선포하셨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또한 예배의 장소는 그 누구도 막아서거나 방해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배의 장소는 성삼위일체가 보호하시고 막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섣부른 행위나 행동은 당연히 하나님의 진노와 징계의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안 보시는 것 같으나 다 보고 계십니다. 안 계시는 것 같으나 언제나 주목하고 계십니다. 어느 때나 언제나 어느 때나 주지하시며 다 바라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거수 일투족을 가감없이 주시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14장 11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가라사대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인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진실의 혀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을 다 토설하기 때문입니다. 숨기거나 변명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코 영적 상황을 만홀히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진노와 징계의 회초리와 응징의 책임, 다시 재기할 여지나 틈새를 완전하게 차단하여 버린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런 사실을 알고도 시정하지 못하고 막지 못하고 갖가지 핑계를 대는 행위는 결코 묵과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런 사실을 보면 막아야 되고 또 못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를 묵과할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결코 묵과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핑계 저 핑계를 대지만 핑계의 한계점에서 내리시는 진노의 회초리와 응징의 책임, 목뼈가 부러져 죽을 때까지 온몸이 쑤셔대는 고통과 고통과 견딜 수 없는 통증으로 깨닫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하나님 앞에 잘못했는지 말입니다. 왜 이런 고통과 고난이 오는가를 말입니다.
그러나 이는 지난날의 죄에 대한 아픔과 고난, 쓰라린 통증과 고통으로 회개케 하여 죽기 전 용서받을 수 있는 참회의 기회를 허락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고통만 주신 것이 아니라 왜 이런 쓰라린 통증과 고통이 왔느냐? 회개하고 참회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이는 회개할 기회를 주고 바로 잡을 시간을 주었지만 무시하고 묵과하며 모른 척, 못 들은 척, 못 본 척 함으로써 하나님의 명예를 실추시키며 하나님께서는 단호하게 이를 징계하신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때 이를 깨닫고 대로 각성하고 이를 바로 잡았다면 전하의 위복의 기회가 될 수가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혈육이라는 관계성 때문에 무너져 버릴 수 있습니다. 핏줄이라는 한계성 때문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다 아시고 이해하시며 유일한 혈육, 손자만큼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를 잘못 감독하며 꾸짖지 못했고 시정시키지 못했던 그는 하나님의 진노를 고스란히 몸으로 받아야 했습니다. 그 결과는 참혹한 비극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목이 부러지고 운신할 수 없이 꼼짝도 못하고 죽을 때까지 수치와 회개로 남은 시간을 보내게 하였습니다. 예배를 멸시하고 선민을 천대하는 애굽왕 바로는 수많은 선민의 자녀들을 학살했습니다. 갖가지 핑계와 구실을 붙여 수많은 아이들을 잔악하게 학살해 버렸습니다. 이를 지켜본 신자는 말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보고만 계시냐고 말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더 엄청난 것으로 화답하고 응징했습니다. 애굽왕의 삼족이 멸문지화를 당했습니다. 우린 다 잘 알지요. 더불어 그렇게 꿈꿔왔던 선민들은 강력한 애굽의 차기 왕의 지지 속에 독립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장의 응징보다 또 당장에 만족할 상황을 눈앞에서 만들어 주시지 않으신 이유는 바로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눈앞의 것만 보지 않으시고 더 큰 유익을 만들게 해주시고 모든 억압과 압박 그리고 고난 속에서 흘렸던 눈물의 얼룩진 자국들을 희망의 열매로 화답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엄청난 환난을 만들어 멸망을 자초했던 애굽왕은 화려한 국운을 뒤로한 채 선민을 위한 마중물의 역할로 추락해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멸시하는 자에게 내리시는 경고의 뜻 깨닫기를 바랍니다. 경고의 말씀 무슨 뜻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멸시하는 자는 삼족을 멸하시며 벌하신다는 사실.
결론입니다. 23절에 보면 범과했다는 것입니다. 죄악이 초과하여 하늘을 찔렀다는 것입니다. 본문 사무엘상 2장 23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하나님께서는 유비 무한의 결과를 확실하게 보여주시고 엄중히 경고하셨습니다. 사무엘상 2장 24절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그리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과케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판결하시려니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그 아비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었더라. 분명한 경고의 말씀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알아듣고 참회의 시간을 가져야 하는데 마이동풍 우이도경입니다. 이는 평소에 신앙교육과 믿음의 성결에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점들을 만든 자들이 해결해 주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외면하고 조소하고 멸시했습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똑똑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큰아들 홉니는 하체가 불에 타서 비명 속에 죽었습니다. 둘째 아들 비느하스는 온몸이 난도질당해 절규 속에 죽습니다. 아버지 엘리는 목이 부려져 고난 속에 죽습니다. 말리지 못하고 동조했던 비느하스 아내는 해산의 고통과 산통 속에 죽습니다. 얼마나 무섭고 무서운 장면입니까? 얼마나 두렵고 두려운 장면입니까? 말씀을 무시하고 믿음을 경시한다면 오늘이 보여주는 사례는 어느 사이엔가 선뜻 우리 곁에 다가와 성경의 말씀처럼 재현해 주실 것입니다. 진노의 응징과 재앙이 함께 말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런 참혹한 비극의 주인공이 되지 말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4장 1절 이하에 보면 헤롯 왕이 분봉왕 시절에 세례 요한을 살해했습니다. 사도행전 12장 1절 이하에 보면 요한의 형제 야고보도 살해했습니다. 이유는 똑같습니다. 연유는 똑같습니다. 선지자나 제사장이 싫었기 때문입니다. 바른 말하는 선지자와 제사장이 싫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악행은 도를 넘었고 하나님의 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그리고 그도 사도행전 12장 23절에 보면 충이 먹어 썩어가는 청자의 아픔의 고통과 통증으로 인한 고난 속에서 끔찍한 절규의 외마디 신음 속에서 고통과 고난 속에서 죽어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를 보여주시며 언제나 이를 깨닫고 회개할 참회의 시간을 주십니다. 그러니 이를 외면하고 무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자는 일반 은총이나 특별 은총에서 제외됩니다. 그리고 진노의 대상이 되고 응징의 표본이 됩니다. 그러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순종하고 지키는 자에게는 들어 나가도 복받는 신자로 함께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본문의 뜻 깨닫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하신 의도를 깊이 깨닫고 신자의 말씀 속에 기록된 윤리와 도덕을 믿음으로 지키며 신앙인으로 신자로서 말씀과 믿음을 지키며 순종하고 준행할 하나님께서는 오늘의 핍박과 환난을 내일의 자비하심과 축복으로 화답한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깨닫고 품격 있는 신자로서 품위 있는 신앙인으로서 말씀 따라 살기를 원하는 귀한 주의 선민들, 주의 크신 은혜와 은총이 늘 함께하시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시며 말씀 안에서 믿음 충만, 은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예비하신 은혜와 은총, 자비와 사랑을 충만하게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루어 주옵소서. 더하여 기도드립니다. 각자 주께 올리는 소망과 간구의 사연들이 있습니다. 주여 귀 기울여 들어주옵시고 올리는 기도의 제목 제목들 하나도 헛되이 떠이지 아니하며 응답받게 하옵소서. 또한 이 시간 간곡히 기도하옵기는 육신의 병고와 영의 질고로 인해 많은 고통과 아픔을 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여 지금 이 시각 각자의 자리에서 굴복하여 겸손하게 자기의 상처에 손을 얹고 간절히 병나음에 갈급한 심령 주께 신원합니다. 주여 지금 저들의 영과 육에 붙어있는 사악한 영과 어둠의 세력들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즉시 그 영과 육신에서 물러갈지어다. 속히 그 영과 육신에서 떠나갈지어다. 지금 즉시 완쾌될지어다. 지금 즉시 케어될지어다. 건강할지어다. 또한 모든 성도의 건강도 지켜주시옵고 특히 영육간의 더러운 악한 영들이 우리 성도들에게 일체 틈타지 않도록 막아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허락하신 은혜와 은총 감사드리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